네, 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뭐 항상 이렇게 이제 수련, 그리고 수련에 대한 그 선지식 이걸로 지속적으로 하다가도 가끔 가다가 이제 세상 돌아가는 이런 이야기들을 도의 관점에서 한번 풀어보는 것도 우리 도반들의 이 사고의 폭을 넓혀주는 데 도움이 되지 않나 싶어서 가끔 세상 이야기도 이렇게 경기해 가지고 합니다. 오늘은 저 근간에 정말 문제가 많고 말들이 많은 대통령 집무실의 용산 이전, 이 문제를 도인의 관점에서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특히 어제 그 수련 도중에 우리 어느 분이 그 저 실시간 스트리밍 중에 저한테 용산 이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게 뭐 결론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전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는데, 일반적인 이런 그 정치인들의 논리가 아닌 어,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의 연결고리로서 어, 그쪽 이전하는 걸 제가 좋아하는 이유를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아, 이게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는 논리 중에 하나가 무속 또는 미신에 심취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전하는 이 논리가 풍수에 심취가 가는 것이 아니냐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먼저 풍수에 대한 개념을 말씀을 드립니다. 풍수는 장풍덕수의 준말이거든요. 바람을 가두고 물을 얻는다. 근데 바람을 가둔다는 말은, 바람은 하늘의 기운입니다. 천기. 물은 땅의 기운의 근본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기운과 땅 기운을 서로 합해지게 되면은 인간에게 다이렉트로 연결되기 때문에 사람 마찬가지로 머리는 하늘 기운이고 발은 땅의 기운이거든요. 아, 그 기운이라기보다도 기운의 통로가 그렇다는 겁니다. 하늘 기운은 말이죠, 통상 우리가 천문이라고 불리는 이 백회혈입니다. 그리고 백회혈을 따라서 앞에 있는 전정혈, 숨골이라 그러죠. 어릴 때는 일로 숨을 쉬다가 나이가 들면서 땅의 기운인 곡식으로 된 음식을 먹기 시작하면 이게 닫혀버립니다. 마찬가지 땅의 기운을 섭취하는 곳은 발바닥에 있는 용천혈입니다.
우리가 인간이 지구상에 이 주점령 종족이 된 이유가 걷는 능력 때문이었거든요. 걷는 능력이라 한다는 것은 우리가 달리기를 해서 마라톤을 하면 장시간 갈 수는 없지만 장시간 걷는 데서는 사냥을 해서 먹던 원시 우리 부족들도 장시간 걸어가서 끝까지 포위해서 그렇게 식량을 획득했습니다. 짐승들을 사냥을 하고. 그것은 발바닥에 있는 용천혈, 그 용천혈을 통해서 땅의 기운을 지속적으로 우리 몸으로 계속 섭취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풍수란 이름 붙인 것은 결국 우리 몸을 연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장풍덕수, 즉 기운을, 하늘 기운을 가두고 땅의 기운을 몸 전체로 돌린다. 그래서 이걸 저는 옛날부터 주장하기를 고급 환경영향평가이다. 풍수는. 재밌는 말 하나 제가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저는 이제 군 출신이기 때문에 군 골프장을 자주 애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위례 신도시를 만들었던 곳에 옛날에 그게 남성대 골프장이 있었는데 그 땅값이 비싸가지고 그 골프장을 개발하면서 남는 이익금을 가지고 우리 국방부에서는 골프장을 두 개를 샀습니다. 동여주 골프장하고 용인 처인에 있는 처인 골프장 두 개를 샀는데, 제가 그때 영빨이 한참 셀 때, 소위 말하는 이 기운 감지 능력이 막 뛰어났을 때 처인 골프장 개장 기념으로 해가지고 운동을 하러 한번 갔더랬습니다. 근데 땅의 기운은 발바닥 용천혈로 다 느끼게 되는데, 첫 라운드를 딱 마치고 돌아나오면서 저를 보좌했던 이제 캐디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들 이곳 몇 바퀴 돌고 나면은 몸 상태 괜찮으냐 하고 물었더니 굉장히 피곤하다 그럽니다. 그 왜 그러냐. 제가 그래서 그 도대체 처인 골프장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냐 봤더니 과거에 공동묘지를 개발을 해가지고 다 이장을 시키고 그 자리에 골프장을 지었다 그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이상하게 이곳에 땅의 기운 전체가 이 골프라는 게 원래 걸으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용천혈로 그 기운을 자꾸 감지를 해보니까 땅의 기운이 너무 살기가 많다. 즉 죽음의 기운이 많이 도사리고 있다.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힘들 것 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운동을 마치고 난 캐디가 저뿐이 아니고 여기 있는 캐디들 조금 하다가 다치고 힘들고 많이 그렇다고 액이 많다고 그럽니다.
당연히 그렇죠. 이거는 좀 안 좋으니까 당분간 이 기운이 정화될 때까지는 내가 일 골프장 안 쓴다 그래가지고 저는 한 삼 년간 안 갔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거기서 사람이 둘이나 죽어나가더라고요. 그것도 밑에 있는 연못에 물에 빠져가지고 한 사람은 공건지로 들어가서 빠져 죽고, 그로부터 육 개월 후에 그 안에 들어있는 공을 건져가지고 흥공 팔아물라고 들어갔던 동네 주민도 한 명 빠져 죽고 두 명이 빠져 죽었습니다. 제가 그래 그 소리를 듣고 난 다음에 이제는 액땜은 거의 한 것 같으니 다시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삼 년 후에 갔더랬습니다. 기운은 많이 정화되어 있었습니다. 왜? 안 좋은 기운이 많은 곳에는요, 사람의 기운이 들어가게 되면 하늘 기운도 바뀌고 땅 기운도 바뀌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들럭거리면서 한 삼 년간 하다 보니까 기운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지인 할 때 하늘 기운과 땅 기운이 합해가지고 사람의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 이걸 하늘은 원이고 땅은 방이라 그러거든요. 창조의 영역을 가진 것을 각이라 그래가지고 원방각으로 통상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쪽 처인 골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정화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가도 이상이 없다. 그래서 몇 분 제가 다녀봤더니 다 정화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이 풍수에 관해 가지고 땅의 기운과 하늘 기운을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지도자가 거주하는 곳에는 하늘 기운, 땅 기운, 사람 기운, 이게 어, 하늘 기운이 너무 강해도 안 되고 땅의 기운이 너무 강해도 안 되고 그 세계가 조화로워야 합니다. 근데 이게 북악산 같은 경우는 말이죠. 저, 제가 옛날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지금 북한산 밑에 거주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 집을 일로 이사를 와가지고 북악산 그 밑에 청와대는 도인들의 도 닦는 터이고 나라의 지도자가 거주할 수 있는 터는 아닙니다. 왜? 우리 악자가 들어있는 산은 전부 바위산이거든요. 동양학을 기초만 공부를 하더라도 이 오행이란 말은 다 알게 됩니다. 그래서 목화토금수 이렇게 해서 이제 오행을 그러는데, 조금 깊이 들어가면은 토의 기운은 수, 화, 목, 금의 이 네 개 돌아가는 기운을 조정자의 역할을 하는 우주의 창조 기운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중에서 금의 기운은 서쪽이고 흰색이면서 살기거든요.
땅의 기운 중에 살기가 있는 곳은 바위입니다. 바위. 그래서 악자가 들어가는 산은 바위가 많다 그래가지고 악자를 붙이거든요. 음, 설악산, 월악산, 관악산, 북악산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이게 금기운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 산은 인체에서의 금기운은 주로 뼈나 이빨, 단단한 그것이 금기운입니다. 금기운이 인체에 작용을 하게 되면은 살의 기운과 동시에 작용을 합니다. 이게 명리학 하는 사람은 경금 그러죠. 금기운. 이것이 살의 기운이고 남을 베는 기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청와대 그 터에 들어가서 금기운은 뼈를 튼튼하게 하는 수행자의 역할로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가 굉장히 좋은 장소입니다. 수련장으로서는. 한번 제가 옛날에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청와대가 있는 자리가 종로구 삼청동 일 번지입니다. 이렇게. 삼청이란 말 자체가 도교의 세 신을 일컫는 말이거든요. 옥청, 태청, 무청. 도교가 어떻게 형성이 됐냐면은 여러분, 힌두교에 가도 창조와 유지와 파괴의 신을 똑같이 있죠. 뭐 시바신 뭐 이렇게 쭉 이야기 나오는 것들이 다 그건데 이 다 세 신을 모십니다. 도교도 옥황상제, 태상노군, 무극진, 무극진인 이렇게 세 신을 모시거든요. 그 세 신을 모셨던 그 세 신에게 제사를 지냈던 관청이 소격서이고 그 소격서가 있던 자리에 동 이름이 소격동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선은 말이죠. 정도전부터 무학대사까지 전부 선비 정신이라고 이름 붙여진 것은 도의 정신이었고 서울을 만들 때도 도의 정신에 땅의 기운을 알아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 정도전과 무학대사가 땅의 기운이 어딜 쪽으로 흐르고 어디가 감싸고 어디에 천기가 모여져 있느냐, 그리고 물을 얻는 게 어디냐, 이가지고 저 둘이서 논쟁을 많이 해가지고 결국은 정도전의 그 풍수설을 태조가 받아들여 가지고 등 뒤에는 북악산을 두고 저 멀리 관악산을 두고 가운데 안산으로는 남산을 두고 우백호를 인왕산으로 두고 좌청룡을 아차산으로 둔 거죠.
근데 이제 풍수를 보게 되면은 통상 풍수는 두 가지를 보는데요. 땅의 생김새와 기의 흐름도를 갖다가 유추를 해서 읽는 형국론이 있습니다. 풍수를 이야기할 때. 그래서 통상 무덤을 잡는 이제 직관들은 그 봐가지고 형국이 어디가 좌청룡이고 어디가 우백호냐, 그리고 산의 모양새를 봐가지고 이 봉황이 알을 품었니, 목마른 말이 물을 마시는 형태니, 뭐 그런 식으로 규정을 해가지고 이론을 드립도 해가지고 이게 길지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그 풍수는 지식으로 하는 풍수입니다. 그걸 형국론이라 그러고요. 진짜 풍수는 직관에 의해서 합니다. 그 우리 여러분 혹시 유명한 풍수사 중에 육관도사라는 이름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리 저 한강 이남에 국립묘지 터를 잡은 사람입니다. 손석우 씨인데요. 손석우 씨는 철저하게 직관으로 바라보는 풍수 직관입니다. 느낌 감각으로 기의 영역을 체크해가지고 여기가 모이는 자리고 혈자리, 모이는 자리 중에서도 더 많이 보이는 점자리가 탁 있기 때문에 그 자리를 짓거든요. 인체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명문이라 그러면은 요추뼈 다섯 개 그 뒤로 흐르는 모든 것 중에 이 번과 삼 번 뼈 그 사이에 점이 탁 있습니다. 이렇게. 그걸 명문혈이라 그러거든요. 혈자라는 말은 구멍혈자입니다. 닫혀는 있으되 항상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흘러다니는 자리. 그걸 혈이라 그러거든요. 땅도 똑같습니다. 그런 혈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혈자리에 무덤을 쓰게 되면은 자손이 발복한다 하는 게 우리 오래된 풍수 사상이고, 그거는 이제 음택 풍수라 그러죠. 무덤 자리에 앉는 거를. 근데 양택 풍수는요, 살아있는 사람이 들어가서 하늘과 땅의 기운을 더 활성화시키는 자리를 양택 풍수라 그럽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 내가 일하는 회사, 내가 일하는 사무실, 이런 곳에서 방향과 좌방을 딱 잡아가지고 그 에너지 흐름도를 내하고 그대로 다이렉트로 연결시켜 가지고 돌아가는 것을 이제 양택풍수라 그러죠. 근데 이 양택풍수를 바라보면 있어 가지고 수도 서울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서울의 기운이 제일 많이 모이는 곳은 용산입니다. 자, 여러분 이게 저 용 그러면은 상상 속의 짐승으로 생각을 하시죠? 그 상상 속의 짐승, 저도 물론 상상 속의 짐승으로 한번 깊은 명상 속에서 용을 바라본 일이 있습니다. 용 머리를 본 것이 아니라 용 몸체를 바라봤는데 아주 투명하거든요. 비늘 하나가 우리 사람 몸보다도 훨씬 큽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구름 속에 있으면서 보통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를 않고 깊은 심안으로 바라보면은 마치 우리가 영화 볼 때 오버랩 하던 식으로 쓱 나타나는 그런 식으로 용이 이제 드러나가는데 건너편도 보이는 식으로 투명합니다. 근데 그게 상상 속의 용이고요. 우리가 이름을 붙여 있는 용자가 들어가는 이름은 땅의 기운, 땅의 흐름도의 맥을 이야기하는 것을 용이라고 이름 붙입니다. 그래서 용자가 들어가는 산 이름이 굉장히 많죠. 땅의 기운이 솟구치 오른 곳이 산이기 때문에 그 중에도 하늘 기운과 상상의 용의 기운과 땅의 에너지가 합해져 가지고 좋은 기운이 이런 곳은 대부분 용자가 들어가는 산입니다. 용산이란 말은 말이죠. 그냥 갖다 붙인 거 아닙니다. 기운을 읽고 아는 사람들이 갖다 붙인 겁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 그 여수나 순천 거기도 용산이 있을걸요. 그 부산에도 이제 용두산이 있고요. 마산에는 용마산이 있습니다. 그 용자가 들어가는 산 참 많습니다. 또 마을 이름도요. 구룡마을이다, 뭐 구룡터널이다 하고 서울에 있잖아요. 아홉 마리 용이 있다. 아홉 마리가 아니고요. 땅의 기운이 꽉 차면 구라는 숫자로 드러낸 겁니다. 이렇게. 제가 아주 옛날에 천부경 강의하면서 일부터 구까지 숫자를 설명한 일이 있었는데, 구룡이란 말은 아홉 마리가 아니라 용이 꽉 차 있다. 땅의 기운이 꽉 차 있는 곳이 구룡이란 말로 이야기를 합니다. 산 이름도 구룡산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서울의 용산 말이죠. 우리가 풍수를 바라볼 때 여러분 상식적으로 나무에 열매가 열릴 때 나무 줄기에 열립니까? 가지에 열립니까? 가지 끝에 열립니까? 이게 나무의 열매는 끝에 열리거든요. 그래서 땅 기운이 응축된 곳은 큰 맥이 흐르게 되면은 그 맥의 가지, 그 가지 끄트머리에 이렇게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그래서 풍수를 할 때 저 멋모르는 직관들이 형국론을 바라봐 가지고 산 능선에다가 땅을 쫙 무덤을 쓰는 사람, 그리고 음, 뭐 형태만 그냥 비슷하게 좌측로 우백하면 나오면 그 밑에다가 툭 갖다 박는 사람, 아주 형국 봐가지고 이 어설픈 풍수가 많은데, 우리 하도 이 사람들이 기운과 인간의 영역을 잘못하기 때문에 우리 오죽하면 속담에 반풍수 집안 망친다라는 까지 나올까요? 그러니까 이 풍수가 말이죠. 어설프게 하다가는 이 도인들 눈에 걸리면 박살납니다.
그 제가 저도 참 그런 재밌는 경험 굉장히 많습니다. 못 모르는 풍수들 막 책 좀 읽어가지고 뭐 금오경에 이르기를, 뭐 청랑경에 이르기를, 뭐 응? 도선국사의 비기에 이르기를 아주 그냥 그 지식으로만 갖고 하는 이런 친구들 형국론 보면은요, 현장에 데리고 갑니다. 한번 봅시다. 당신 한번 보라고. 땅 기운이 어떻게 올라오고 하느냐고. 그래서 직관으로 바라보는 풍수는요, 땅 밑이 보이고 느껴집니다. 발바닥을 통해서 느껴지고요. 하늘 기운이 내려오는 장소에 가게 되면은 마치 벼락치는 듯이 전정혈로 찡 하고 이렇게 하면 전기의 형태가 내려옵니다. 발바닥과 연결되면은요. 그래서 마치 온몸에 전류가 흐르듯이 제대로 된 혈자리에 가면 탁 느껴지거든요. 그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그 자리에는 사람 몸도 반드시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는 하늘 기운과 땅 기운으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용산을 보면은 가지에 열매가 맺히는 자리입니다. 어떤 식으로 열매가 맺히냐. 그 북한산이라고 하는 이 북한산은 옛날부터 이름이 부아악이라 그랬거든요. 나를 갖다 붙이는 바위라 그랬습니다. 부아악. 이게 조선시대는 또 삼각산으로 불렸거든요. 이게 딱 봉우리가 세 개가 돼가지고 세 개의 각을 이루고 있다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인수봉이라고 하는 바위산 하나, 만경대라고 하는 제일 높은 것, 그 다음에 이제 백운대, 구름이 항상 도네. 이 세 개가 딱 세 개였기 때문에 이게 하늘 기운을 연결해 가지고 소정자 형태로 기운을 타고 내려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북한산 줄기가 밑으로 쫙 내려와 가지고 봉우리를 한번 딱 온 것이 신라시대 진흥왕 순수비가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게 다 그걸 비봉이라 그러죠. 비석이 있는 봉우리라 그래가지고 그 비봉을 왼쪽으로 다 보면 아주 옛날 불교식 이름들이 많습니다. 원효봉, 의상봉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봉우리마다 이름을 붙였는데, 그 주산의 주기운이 북악산에 와가지고 한번 탁 솟구치거든요. 그래서 옛날 그 틀을 잡았던 무학이나 정도전은 그 밑에가 제대로 된 에너지 형국이 모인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왕궁을 지었습니다. 옛날에 서울은 남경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평양이 서경이고 개성이 개경이고요. 그리고 이 서울을 남경이라 그랬는데 남경의 궁궐터는 철저하게 풍수를 가지고 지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북한산에 내려오는 주산의 그 기운이 북악산 밑에 있으면서 해가지고 금기운이 뭉쳐가지고 이것들을 외적으로부터 방어한다는 개념이 더 강했습니다.
그런데 악산은 그대로 악산인데요. 제가 칠십육 년도에 그 청와대 들어갔을 때, 그때는 제가 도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사관학교 생도 신분이었는데, 생도 신분으로 그 들어가지고 박정희 대통령과 앉아있을 때, 그때 청와대는 정말 고즈넉했습니다. 나중에 말이죠, 노태우가 청와대를 신축을 해가지고 전부 석조 건물을 다 지었거든요. 그때는 제가 풍수 공부를 조금 할 때입니다. 제가 도를 처음 들어갔을 때가 이 풍수부터 먼저 들어갔으니까, 왜 전쟁사를 공부를 하다 보니까 희한하게 죽는 곳은 죽고 사는 곳은 사는 장소의 재밌는 연관성을 발견해가지고, 제가 육군대학 논문을 쓸 때 이 지형 분석에 있어서 풍수가 미치는 영향하고 한번 냈다가 아주 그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그 육대 중년 교관들한테 점수 그냥 거의 빵점 비슷하게 맞고 못했는데, 하여튼 저는 그때부터 이게 이제 도의 관점에서 풍수를 공부를 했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형국론보다는 이 직관이 그 나고 오는 이 에너지 시스템을 알는 게 더 중요한 건데, 그래서 옛날 사람들도 형국과 직관을 동시에 같이 사용했더랬습니다. 그럼 삼청동, 도교의 쇄신, 북악산에 있는 북한산에 천기를 산이 받아가지고 내려왔던 뭉치는 곳. 그래서 왕의 터를 거기로 잡은 것은 지금으로서는 백 퍼센트 이해가 됩니다. 근데 그 자리에 왕이 있었던 그 왕궁터가 한 이천 년 됐습니다. 거기가. 고려시대 신라 천 년이죠. 고려 사백 년이죠. 조선 육백 년이죠. 이천 년 동안 있었던 자리입니다. 거기가. 기운 자체가 사람 기운을 갖다 올라오고 하는 이것들은 다 흐트러지고요. 살의 기운만 거기에 남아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건물 자체를 또다시 석조로 잔뜩 지었기 때문에 금기운이 가득 차 있는 곳입니다. 뭐 그 경치 좋네. 여러분 나중에 청와대 개방하고 들어가 보십시오. 좋네 할 거 아닙니다. 어느 정도 우리 수행을 했던 도반들은 그 느낄 겁니다. 그것이요, 저 광화문 앞을 쫙 지나가지고 땅의 기운이 흐르다가 점점 점점 올라가가지고 용산, 남산 근처까지 올라가는데 그 앞에가 용산입니다. 그 거기는 물이 밑으로 착착 빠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저쪽에서 국방부 지금의 청사에서 반대쪽으로 오면 한강이 그대로 흐르거든요. 그래서 어떤 모르는 상태는 배산 임수인데 응? 국방부터가 북향이 돼가지고 좋니 안 좋니? 웃기지 마십시오. 풍수는 동서남북 방향을 안 봅니다. 멋모르는 직관들이 그 위치와 보고 방향을 놓아가지고 북쪽으로 이제 음택 풍수할 때는 왜 시신을 머리를 북쪽으로 두고 어쩌고 하는 형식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로지 하늘과 땅과 사람의 천지 기운을 갖다 움직이는 조화로움을 보거든요. 자, 용산 이전에 대해서 제가 찬성을 하는 이유는 열매가 맺히는 가지의 끝입니다, 거기가. 그리고 참 재미있게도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말이죠, 오행의 기운 중에서요, 토기운을 잔뜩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이 오행을 설명할 때 중앙토라고 하는 게 우주의 변화, 모든 변화 법칙은 토화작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인체에서 토화작용한 우리가 비장과 위장이죠. 비위. 이게 제대로 되어 있으면 몸 전체가 조화롭고 균형 있게 흘러가듯이 서울의 심장부에 토화작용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땅의 에너지 기운을 다 가지고 있는 용 쪽에 딱 들어가게 되면은 윤석열이라는 개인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잘 됩니다. 국가의 운이 활짝 펼쳐집니다. 두고 보십시오. 대통령 당선은 겨우 이제 영 점 몇 프로 사이로 됐지만 이 양반이 청와대를 옮기지 않고 청와, 집무실을 그쪽으로 가가지고 대한민국 전체를 활성화시키겠다는 건 토화작용과 용의 기운이 합해져 가지고 보이지 않는 저쪽 세상의 에너지가 잔뜩 한국에 비칠 겁니다. 나라가 크게 융성할 장소입니다. 그 어설프게 뭐, 그 저 윤석열이 스승이라고 했던 천공이란 친구, 젊은 친구가 나이도 내보다 한참 어리가 수염만 기르고 머리만 허했는데 뭐 예의주가 어땠니 용이 어땠니 쥐뿔도 모르는 소리입니다. 제대로 된 에너지의 기운의 흐름, 하늘 기운과 땅 기운의 조화로움을 이루어가지고 불국소소한 힘, 나라의 지도자가 거기 한번 앉아있는 걸 우리 기대 한번 해보입시다. 뭐 국민 여론의 육십 퍼센트가 뭐 청와대 이제 반대한다? 신경 쓸 거 없습니다. 뭐 저, 저 경부고속도로 할 때 뭐 오만 사람이 다 반대했잖아요. 심지어는 김영삼, 김대중이나 막 들어눕고 그랬거든요. 지금은 전부 다 박수치죠. 똑같습니다. 용산 이전 한번 두고 보십시오. 저는 적극 권장합니다. 도인의 눈으로 바라본 용산시대의 개막은 하늘과 땅과 사람의 기운이 조화로운 토화작용의 원칙에 가지고 한국이 엄청 뻗어나갈 겁니다. 자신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뭐 대단한 풍수하고 땅하고 한번 말씀을 드렸네요. 재미삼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